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대학 시절 실제로 겪은 기묘한 집에서의 체험담입니다. 겉보기엔 조건이 너무나도 좋은 집, 하지만 그곳에선 매일 새벽 두 시 설명할 수 없는 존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대학에 다닐 무렵의 이야기입니다. 그 시절 이런저런 일이 겹쳐 기분 전환도 할 겸 저는 이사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근처 부동산에 들러 조건에 맞는 집을 찾던 중 부동산 아줌마가 서랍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 제게 건넸습니다. 그 안에는 한 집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역에서 도보 이 분, 학교까지는 도보 이십 분. 월세는 삼만 엔, 보증금과 사례금은 없음. 주차장은 무료. 방도 넓고 가구와 서랍장까지 구비. 화장실과 욕실 분리, 넉넉한 부엌, 정원까지 있음. 누가 봐도 완벽한 조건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좋았기에 오히려 수상했죠. 제가 의문을 제기하자 아줌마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보통 사람한테는 추천하기 힘든 곳이긴 하지.
자세히 묻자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집에 들어온 사람들은 모두 사흘, 나흘을 버티지 못하고 도망치듯 나갔다는 겁니다. 저도 불길한 예감은 있었지만 아줌마의 부탁과 저렴한 월세에 결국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사 당일 친구들과 집들이를 하고 홀로 남은 첫날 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입주 사흘째 되는 날 밤 인터넷도 연결되지 않은 상태라 잠들기 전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던 중이었습니다. 새벽 두 시를 막 넘긴 시각, 빠드득, 빠드득 무언가 벽을 긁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벽은 옆집과 닿아 있지 않은 곳. 그 순간 저는 올 것이 왔구나 하고 직감했습니다. 소리는 점점 위로 올라가더니 마침내 천장에서 쿵쿵거리는 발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리고 창문 너머로 무언가 떨어지는 듯한 소리가 들리며 잠시 소리가 멎었습니다. 겨우 안도한 순간 빠드득, 빠드득 이번에는 창밖에서 들려왔습니다. 보고 싶지 않았지만 정체를 확인해야겠다는 생각이 더 컸습니다. 조심스레 커튼을 젖히자 그곳에는 긴 머리카락과 기묘하게 길쭉한 손을 가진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손목을 뚫어져라 바라보며 벽을 긁고 있었습니다. 저는 얼른 커튼을 닫고 부엌에서 소금을 가져와 창문 옆에 두었습니다. 소리는 계속 이어졌지만 무시하고 잠들었습니다. 다음날 부동산을 찾아가 아줌마에게 말했습니다. 역시 귀신이 나오네요. 아줌마는 낙담한 얼굴로 다른 집을 소개해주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아줌마는 오만 엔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못 버티겠으면 나와. 바로 다른 집을 소개시켜줄게.
그날 밤도 그리고 며칠 후까지도 새벽 두 시만 되면 소리와 발자국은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무시하고 버텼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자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가끔 한밤중에 시선을 느껴 깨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방 한구석에는 그 귀신이 쪼그려 앉아 저를 똑바로 째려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저 무시하고 다시 잠들 뿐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는 그 집에 살고 있습니다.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매우 만족스러운 집이거든요. 당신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저렴하고 조건 좋은 집이지만 매일 새벽 두 시 귀신이 나타난다면 그래도 살 수 있겠습니까?